아이고, 우리 언니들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혹시 오늘도 누구 엄마, 누구 아내로만 사느라 내 이름 석자는 까맣게 잊고 지내진 않으셨나요? 제가 오늘 이 마이크를 켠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글쎄 이번에 나훈아 오빠 뒤에서 평생 그림자처럼 노래만 하던 여인이 그늘 밖으로 걸어 나온답니다. 그뿐인 줄 아세요? 콧대 높던 미스코리아 진이 왕관 벗어던지고 트로트를 부르질 않나? 구십 년대를 주름잡던 톱스타가 눈물 흘리며 다시 마이크를 잡았대요. 이거 드라마 아닙니다. 십이월 십팔 일 시작하는 미스트롯 사 얘긴데요. 사연 하나하나 듣다 보니 꼭 우리는 인생 같아서 제가 아주 눈물을 쏟았지 뭡니까. 도대체 어떤 기가 막힌 여자들이 나왔길래 난리인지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미스트롯이 벌써 네 번째 시즌이에요. 그런데 이번 시즌은 뭔가 다릅니다. 방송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부터 난리예요. 경쟁률이 무려 오십 대 일이래요. 팔십팔 명의 참가자가 선발됐는데 그 프로필이 공개되자마자 인터넷이 들썩들썩했어요. 댓글이 폭발하고 커뮤니티마다 추측과 응원이 넘쳐났죠. 왜 이렇게 난리일까요? 이제는 단순히 누가 노래를 잘하냐의 싸움이 아니에요. 누구의 이야기가 시청자의 마음을 사로잡는가의 싸움이 된 거예요. 노래만 잘해선 안 돼요. 그 사람의 삶, 그 사람의 이야기가 우리 가슴에 닿아야 하는 거죠. 첫 번째로 소개할 분은요. 이천이십오 년 미스코리아 진 정연우 씨예요. 미스코리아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우아하고 단정하고 완벽한 미소, 그런 모습들이죠. 그런데 이분이 트로트 무대에 선다는 거예요. 트로트는 한이고 정이고 때로는 거칠고 날것의 감정이 필요한 장르잖아요. 정제된 아름다움과는 정반대에 있는 세계죠. 그래서 더 궁금해지는 거예요. 과연 정연우 씨는 그 왕관을 내려놓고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의 마음속으로 들어올 수 있을까요? 이건 단순한 노래 경연이 아니에요. 정연우라는 브랜드가 완전히 새롭게 태어나는 과정을 우리가 지켜보게 될 거예요. 두 번째로 소개할 분은요. 구독자 백오만을 보유한 유튜버 윤윤서 씨예요. 어먼, 백오만이요. 상상이 가세요? 그 많은 사람들이 이분을 좋아하고 응원한다는 거잖아요. 이건 엄청난 무기예요. 이미 든든한 팬덤이 있다는 거니까요. 하지만요, 여기에도 덫이 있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저 사람은 유튜버니까 원래 유명하잖아. 인기빨 아니야? 이런 선입견 말이에요. 그래서 윤윤서 씨의 미션은 두 가지예요. 자기를 사랑하는 팬들에게는 기대 이상의 실력을 보여줘야 하고, 트로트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대중들과 심사위원들에게는 나는 유튜버가 아니라 진짜 가수다 라는 걸 증명해야 하는 거죠. 세 번째 이야기는 정말 특별합니다. 이시안 씨라는 분인데요. 이분의 이력을 들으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나훈아 선생님 아시죠? 트로트의 황제, 우리나라 최고의 가왕이신 분. 이시안 씨는 바로 그 나훈아 선생님의 코러스를 맡으셨던 분이에요. 잠깐, 코러스가 뭐냐고요? 주인공 가수의 목소리를 빛나게 해주는 뒷배경 화음이에요. 무대 뒤에서 조명도 안 받는 자리에서 오직 그 한 분의 목소리를 완벽하게 만들기 위해 노래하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백만 관객 앞에서 환호를 받는 게 아니에요. 박수도 조명도 카메라도 자기 게 아니에요. 하지만 단 한 분, 그것도 최고의 가수를 위해 완벽한 하모니를 만들어내야 하는 자리예요. 실수는 절대 용납되지 않죠. 이게 얼마나 대단한 실력인지 아세요? 남의 목소리에 자기 목소리를 녹여내는 거예요. 튀어서도 안 되고 묻혀서도 안 되고 딱 맞아떨어져야 하는 거죠. 이건 화려함이 아니라 진짜 실력, 순수한 내공의 영역이에요. 그런데 이번은 다르죠? 이시안 씨가 드디어 그림자에서 나와요. 이제는 자기 이름으로, 자기 목소리로 조명을 받는 무대 한가운데 서는 거예요. 여기서 이번 시즌에 정말 중요한 대결 구도가 나와요. 한쪽에는 윤윤서 씨가 있어요. 백오만 구독자, 에스엔에스에서 매일 환호받는 인플루언서, 보이는 인기의 상징이죠. 반대쪽에는 이시안 씨가 있어요. 화려함 없이 묵묵히 실력을 쌓아온 장인, 보이지 않는 내공의 상징이에요. 과연 무엇이 이길까요? 클릭과 좋아요로 증명된 인기일까요? 아니면 세월과 땀으로 다져진 실력일까요? 이게 바로 미스트롯 포가 우리에게 던지는 첫 번째 질문이에요. 자, 이제 정말 깜짝 놀랄 분을 소개할게요. 룰라의 김지현 씨예요. 쓰리포 룰라, 기억나세요? 우리 딸들이 학교 다닐 때 얼마나 좋아했는지 몰라요. 국민 히트송을 부르던 그 스타가 지금 트로트 신인으로 다시 무대에 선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용기가 필요한지 아세요? 과거의 영광을 다 내려놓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잖아요. 사람들은 룰라 김지현을 기억하겠지만 무대 위에서는 트로트 신인 김지현이어야 하는 거예요. 그 절실함, 그 간절함이 바로 이번 시즌 가장 강력한 이야기가 될 거예요. 저는 벌써부터 가슴이 뭉클해지네요.
그런데 말이에요. 이렇게 미스코리아, 유튜버, 구십 년대 스타, 숨은 고수들이 우르르 몰려오면 현역 트로트 가수들은 어떤 심정일까요? 이건 우리 영역이야. 우리가 지켜온 자리야. 이런 마음이 들 거예요. 자존심이 걸린 싸움인 거죠. 트로트는 그냥 흉내낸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깊이가 있고 역사가 있고 한이 담긴 장르거든요. 현역 가수들은 그걸 증명해야 해요. 우리가 진짜야 라고 말이에요. 자, 여기까지 들으시니까 뭔가 느껴지시죠? 미스트롯포는 단순한 노래 경연이 아니에요. 서사들의 전쟁터예요. 각자의 이야기가 부딪히는 치열한 전쟁터죠. 우리는 이제 노래를 귀로만 듣지 않아요. 그 사람의 삶 전체를 노래와 함께 듣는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미스코리아의 목소리에서 어떤 한을 느낄 수 있을까요? 백만 유튜버는 어떻게 진짜 트로트 감성으로 우리와 소통할까요? 구십 년대 스타는 무대 위에서 어떤 절실함을 보여줄까요? 결국 승패는 가창력만으로 결정되지 않아요. 가창력에 스타성을 더하고 거기에 진심 어린 이야기까지 담아야 하는 거죠. 그게 바로 진짜 트로트 여왕의 조건이에요. 자, 그럼 이 치열한 전쟁이 언제 시작되느냐? 십이월 십팔 일 목요일 밤 열 시에 티비조선에서 첫 방송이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다음 트로트 여왕의 자격은 뭘까요? 노래를 잘하는 가창력일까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이야기일까요? 아니면 그 둘의 병, 완벽한 균형일까요? 저는 첫 방송을 보면서 여러분과 함께 그 답을 찾고 싶어요. 오늘 이야기 재미있으셨나요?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 가지고 찾아뵐게요. 날씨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하세요.